Quiet quitting이라고 조용한 퇴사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저도 이제 이 어, 용어를 뭐 잘 모를 때는 뭐 퇴사를 할 때 조용하게 그만둔다는 소리가 했더니만 이게 이제 그 말이더라고요. 실제로 사표를 내고 나가지 않고 그 자리에 있지만 사실은 이제 마음은 이미 떠나 있는 상태. 몸은 회사에 출근해 있지만 이미 영혼은 다른 곳에 가 있는 상태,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몰입하지 못하는 직원들을 quiet quitting이라는 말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만 쓰는 말이 아니고 많은 헤드라인들을 뽑아보면 글로벌에서도 대부분 이제 대퇴사, 팬데믹 이후에 대규모로 퇴사, 이직, 또 뭐 지금의 직장에 몰입이 떨어지는 것, 끊어지는 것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화두로 많이 삼고 있더라고요. Engagement에 대해서는 데일카네기는 이천십 년부터 사실은 거의 이제, 어, 매년 발표를 해오고 있고 삼 년에 한 번씩은 좀 대규모로 조사해서 자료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 그러니까 작년 시월에, 시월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 작년 시월 달에 가장 최근에 이제 또, 어, 리서치한 engagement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그거를 좀, 어, 정리해서 말씀드릴 텐데, 데이터 공유하기 전에 일단 이 engagement가 무슨 뜻이냐부터 한번 정리하고 가야겠죠. 이미 익숙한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어, 의미부터 좀 정리하면 engagement는 말 그대로 engage, 그 결속되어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약혼 반지를 engagement ring이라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engage가 높다 이 말은 굉장히 이제 결속력이 높고, 어, 몰입하고 있고 참여하고 있고 이런 상태를 engage 되어 있다 이런 쓰죠. 말을 쓰죠. 그래서 고객 engagement 뭐 이런 말도 쓰잖아요. 그럼 고객 engagement가 높은, 어, 제품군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뭐 갤럭시나 애-, 애플의 아이폰 이런 거 새로 나온다 그러면 거의 고객 engagement가 굉장히 높죠. 막 고객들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본인들이 막 어떤 핸드폰이 좋다고 서로 싸우고 막 이러잖아요. 그게 engage가 높은 걸 의미하는 거죠. Employee engagement라는 말을 줄여서 오늘은 이제 engagement라고 쓸 건데요. Employee engagement는 이제 engage가 높다는 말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높은 성과를 위해서 지적으로 정서적으로 헌신되어 있는 상태, 이걸 이제 engagement가 높다 이렇게 쓴다고 합니다. 뭐 우리가 이제 동기부여가 잘 되어 있는 직원의 상태, 이런 말 같아요. 하나 구분할 것은 만족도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내 회사에 대한 만족도 개념하고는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만족을 물론 담보해야 engage가 생기겠지만 만족도는 말 그대로 내가 만족한다는 뜻이에요. 회사의 처우나 뭐 주어진 조건에. 근데 만족은 하지만 그 일은 열심히 안 할 수가 <laughs> 있잖아요. 그 사람은 되게 만족하면서 다니는데 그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되게 힘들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engagement는 아, 만족을 조금 넘어서서 내가 일의 즐거움을 느끼면서 몰입하고 헌신하고 있는 상태라는 뜻이니까 조금 더 이제 만족도보다는 좀 더 이제 그 성과 지향적인 개념이겠죠. 그래서 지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쓰고 정서적으로, 그러니까 뭐 회사에 대한 충성심이라든가 관계라든가 로열티라든가 소속감 이런 것들이 딱 높아져 있는 상태로, 어, 나의 업무에 몰입되어 있는 상태, 결속되어 있는 상태를 engagement가 높다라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engagement가 데일카네기에서 조사한 게 이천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조사했는데 매년 조금씩 올라갔었어요.
그때 처음에 조사했을 때가 engagement가 높은 직원, 그러니까 이거를 삼 단계로 보통 구분하거든요. 어, 회사마다 용어는 좀 다른데 크게 보면 삼 단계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fully engaged, 완전히 몰입된 직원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로열티도 높고 자신의 일에 다 이렇게 몰입해서 열심히 하는 소위 이제 전투력이 높은 이런 직원들을 fully engaged라고 하는데 그 직원들이 이천십 년 조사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됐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후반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중간 계층은 이제 partially engaged라고 해서 부분적으로 몰입된, 그러니까 급여 받고 출근하고 할 일하고 퇴근하고, 어, 나쁘지 않죠. 좋죠. 그런데, 어, 뭐랄까요? 음, 열심히 주어진 업무를 하지만 나를 불태우지는 않으리라. 뭐 약간 이런 느낌의, 예, 직원이죠. 나쁘지 않죠. 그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partially engaged는, 어, 성과보다는 업무 자체에 좀 집중을 하죠. 어떤 성과를 내기 위해서 이 방법을 써야 되나 저 방법을 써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한다기보다는 주어진 업무를 그냥 열심히 하는 스타일입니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하면 이제 이십 퍼센트 남죠. 그게 이제 actively disengaged라고 표현하죠. actively disengaged. 적극적으로 결속을 끊어내. 그러니까, 어, 마음이 아주 불만도 있고, 어, 본인만 열심히 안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직원들에게도 야, 뭐 전에도 비슷한 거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 뭐 우리 회사가 그렇지 뭐 이러면서 이제 불평불만을 퍼뜨리고 업무에도 잘 몰입하지 못하는, 이게 이제 actively disengaged로 보통 구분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조사를 시작했을 때 삼십 퍼센트에서 출발해서 매년 조금씩 올라갔었어요. 아무래도 이런 조사를 발표하고 engagement가 중요하다 그러고 engagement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 무엇이다 이런 걸 해서 이제 쭉쭉쭉 올라가서 삼십 퍼센트 한 후반대까지 가다가 갤럽에서도 이제 발표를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이렇게 꺾였다 그러더라고요. 십 년 동안 쭉 조금씩 상승세에 있다가 이게 이제 꺾여서 내려간 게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열 명 중에 삼 점 오 명 정도가 fully engaged고 나머지는 이제 그 이하인데, 이게 글로벌 평균이지 아마 똑같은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기업들을 조사해 보면, 따로 조사해 보면 저기 숫자가 나와 있진 않지만 글로벌 평균보다 어떻게 높을 것 같습니까? 낮을 것 같습니까? 낮을 것 같죠. 실제로 좀 낮은 걸로 나옵니다. 아시아 지역에서 engagement가 우리보다 낮은 나라는 일본 정도밖에 없습니다. 기뻐하시면 안 됩니다. 이겼다고. <laughs> 우리가 별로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동남아시아 지역에 이제 막 그 인도네시아 이런 곳들은요, 요즘에 이렇게 그 산업도 좀 뭐 우리로 치면 예전에 성장기 때니까 기업에 따라서 다르지만 몰입도가 좀 높아지고 있는데, 아무튼 이제 이게 꺾인 해입니다. 꺾인 해. 음. 이 지표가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개선된 지표인데 십육 퍼센트가 많이 개선된 지표죠. Actively disengaged도. 그런데 이제 곡선이 올라가다가 좀 꺾였다라는 게, 어, 좀 특이한 점이었습니다. 그게 뭐 우리가 예상하겠지만 이런 그 이슈가 있겠죠. 사람들이 재택으로 근무하면서 뭐 회사 안 가도 좋네 하면서 만족하겠지만 우리도 돌이켜 보시면 되게 좀 답답했잖아요. 답답하고 그 시간 동안 여러 가지를 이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 좀 재미난 조사, 재미난 부분이 하나 있는데, 아까 이제 몰입도는 이렇게 나오는데 전반적으로 당신 회사에 만족하십니까 했을 때 칠십 퍼센트 이상은 현재 만족을 한대요. 지금 회사에 큰 불만이 없어요. 근데 이 요소는 개선됐는데 이직은 더 높아졌다는 거죠. 이직이나 아니면 그 이직을 고려하는 조용한 퇴사의 상태는 더 높아졌다라는 게 좀 특이한 점입니다. 그러니까 만족하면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되는데 회사에 큰 불만이 없는데 왜 사람들은 이직을 자꾸 생각할까? 이런 이제, 어, 설문에서 좀 착안하게 됐습니다.